오늘은 읽은 말씀을 가지고 영원한 친구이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자꾸 이렇게 떠오르는 노래가 하나 있었어요. 여러분 아마 다 아시는 노래인데 예전에 조성모가 이렇게 리메이크해서 불렀죠. 가시나무라고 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원래 이 원작자는 하덕규라고 하는 분이에요. 원래 이제 가수입니다. 시인과 촌장이라고 하는 팀을 결성해서 이렇게 숲이라는 앨범을 냈는데 이게 뭐 우리나라 대중가요의 십 대 명반에 들 정도로 좋은 명반이라 하더라고요. 어, 근데 거기 이제 수록된 곡인데 이게 좀 사연이 있더라고요. 이 하덕규라고 하는 분이 원래는 이제 미술을 전공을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제 조금 돈이 부족해서 전공을 이제 하지를 못하고 음악을 이제 하게 된 거예요. 워낙 예술적 감각이 있는 분이어서 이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튼 뭐 음악을 해도 뭔가 공허함이 달래지지가 않고, 그래서 이제 술을 이제 많이 드시게 되었고, 또 그러다가 이제 좀 더한 것까지 하시게 된 거예요. 이게 마리화나에도 이제 중독이 되셨었어요. 그래서 막 방황하다가 어, 어떻게 음, 정확한 저 사연은 모르겠지만은 어, 초청을 받아서 이제 교회를 가게 되었고, 복음을 듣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나서 그 마음으로 쓴 가사가 이 가시나무라고 하는 그런 노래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어쩐지 이상하게 저도 이 노래를 들으면서 뭔가 이 가스펠 같다 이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어, 아무튼 그런 사연이 있었더라고요. 자, 여러분 그러한 배경을 가지고 이 노래 한번 듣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가 잘 아는 멜로디고 예, 가사입니다. 그리고 희한한 게 이 노래가 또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나왔네요. 어, 우리 명원 형제, 민규 형제, 세영 형제 생일인데 <laughs> 어, 희한하네. 아무튼 제가 이 가사를 보면서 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지금 포도나무 비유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 보고 가지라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 노래가 떠올랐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사를 저도 묵상을 해보니까 너무 공감이 되는 거예요. 그때는 그냥 멜로디만 좋았었는데 가사가 너무 참 이렇게 좋은 것 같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혼자 스스로 살아갈 수는 없는 존재인 것 같습니다. 누구와 연결되고 누구와 교제를 하고 누군가 사랑을 하고 그렇게 살 때에 사람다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이 하덕규 씨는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나서 크리스찬으로 개종을 하게 되고 나중에 보니까 백석대학교 그 실용음악과 교수로 재직하다가 은퇴를 하고 늦은 나이에 신학을 하셔가지고 지금 목사로 목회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아주 감동적인 일화가 있는 이야기였습니다. 어쨌든 이 노래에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은 참 우리가 누군가 연결되어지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정작 누군가가 나한테 다가오려고 하고 나하고 관계를 맺으려고 하면은 여러분도 공감이 되지 않습니까? 내 안에 있는 가시가 있어요.
내 안에 있는 약점이 있어요. 그리고 내 안에 있는 슬픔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가까이 다가오려고 하는 사람을 찔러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좋은 마음으로 왔다가도 내가 내 가시 때문에 관계가 멀어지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여러분, 인디언 말 중에 그 친구라고 하는 말이 뜻을 그런 뜻을 갖고 있대요. 상대방의 슬픔을 등에 지고 있는 그런 관계를 친구라고 표현을 한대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하고 뭐 대화를 하고 하다 보면은 장점만 처음에는 보여서 막 좋아서 호감을 가지고 하지만은 단점이 이렇게 보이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슬프게 하고 그렇게 하면은 종종 관계가 단절되는 경우가 생기죠. 예. 이제 그렇게 되면 이 사람은 진정한 친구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친구라는 거는 나의 약점을 알고 그 가시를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 애정하기 때문에 그 곁에 항상 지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가 서로의 약점을 포용을 해주고 안아주고 그렇기 때문에 친구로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안타깝게도 연약하게도 자꾸 이렇게 시험이 오면은 자꾸 이렇게 가시가 돋친 말들을 하게 되는 것이. 어쩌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참 친구가 그리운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막 에스엔에스를 막 많은 분들이 하고 막 자기 것도 올리고 이렇게 수백 명의 수천 명의 친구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정작 이런 친구, 나의 슬픔을 등에 지고 내 곁을 지켜줄 수 있는 친구는 잘 없는 것들이 오늘날의 우리의 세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누가 이 날카로운 가시를 가진 우리들을 자기가 찔리는 줄 알면서도 품에 안아줄 수가 있겠습니까? 찔리면 피가 날 텐데 누가 도망가지 않고 우리 곁에 머물러 줄 수 있겠습니까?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 가시나무 숲과 같은 우리 한가운데로 걸어 들어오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가시에 찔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 가시의 원인인 죄의 형벌을 우리 대신 온몸으로 받아내시면서 자기가 찔려가시면서 자기가 살을 찢어가시면서 우리의 친구가 되시려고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너는 나의 친구야. 사랑하는 여러분, 친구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희생을 감수하고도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을 친구라고 말합니다. 본문 십삼 절에 보니까 친구됨의 가장 위대한 정의를 우리 예수님께서 내리는 것 같아요. 한번 같이 읽을까요? 우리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네, 아멘. 세상의 우정은 보면 give and take죠. 내가 이거 줬으니까 너도 나한테 이렇게 해줘야 돼. 혹은 뭐 취미가 같아서, 또 말이 통해서, 아니면 나한테 이익이 되어서 친구가 되려고 합니다. 하지만 내가 실패하고 넘어지고 초라해지고 그리고 내 안에 가시가 돋아나서 막 찔러대는 그 순간에도 남아있지를 않습니다. 세상 친구들은 떠나갑니다. 왜? 손해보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에 손절이라는 말을 자주 씁니다. 너도 나도 손절을 하기 때문에 별로 죄책감이 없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인간다운 인간, 친구다운 친구가 되어주지 않으려고 하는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때에도 떠나지 않고 나를 위해 주고 아껴주는 사람, 진정한 친구로 남게 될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을 때, 실패했을 때 나를 똑같이 대하는 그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 참 좋은 사람이고 친구입니다. 꼭 곁에 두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말씀하십니다. 진정한 친구는 친구를 위하여 목숨까지도 버리는 것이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가시나무 같은 우리를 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찔려야 됩니다. 피를 흘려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라는 이 가시나무와 같은 존재를 친구 삼기 위해서 그 가시를 피하지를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시면류관을 쓰셨습니다. 우리의 죄라는 가시, 우리의 독기 어린 가시가 예수님의 머리를 찌르고 손과 발을 뚫었습니다. 그분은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며 묵묵히 그 찔림을 견뎌내셨습니다. 왜입니까? 우리를 낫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고치시는 의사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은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묵묵히 그 찔림을 견뎌내시면서 내가 대신 찔릴 테니 너는 평안해라. 나음을 입어라. 내가 대신 죽을 테니까 너는 제발 좀 인간답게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도 이런 말씀 우리가 잘 알죠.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여러분, 예수님의 우정은 낭만이 아닙니다. 생명을 건 투쟁이었습니다. 우리가 그분의 친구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우리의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죠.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기 때문입니다. 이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요한복음 십 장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선한 목자라고요.
선한 목자는 어떻게 한다고 돼 있냐면 자기 양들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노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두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기 전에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말만 그렇게 하고 말 줄 알았는데 실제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깨끗하게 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을까요? 그냥 단순히 천국을 통과시키기 위한 것일까요? 예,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게 하심으로 인하여 가지고 새로운 인생이 되어지도록 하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누릴 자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 영원한 생명의 흔적을 느끼도록 그렇게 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더 이상 너희들은 종이 아니라 나의 친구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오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 아버지께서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문화에서 종은 주인의 소유물이겠죠. 음. 종은 주인이 시키는 일만 할 뿐 주인의 마음속에 무슨 생각이 있는지, 앞으로 어떤 계획이 있는지 말해주지 않습니다. 비밀을 털어놓지 않습니다. 그런데 친구는 다릅니다. 정말 친밀한 친구는 비밀이 없습니다. 속 이야기까지 다 해줍니다. 여러분, 이 성경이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를 친구로 대하시는지에 대한 증거입니다. 얼마나 두껍습니까? 얼마나 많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까? 시대가 아주 다르고 지역도 다르고 어, 다 다른 사람, 전혀 모르는 사람들을 기록을, 이 수천 년의 역사를 갖다가 사십 명이나 되는 다른 저자를 통해서 기록했는데 그 안에서 어떻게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달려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일관적으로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종으로 대하시지 않고 친구로 대하시기를 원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자꾸 주님께 비밀을 많이 가지지 마세요. 어차피 다 아시는데 뭐 한다고 그걸 숨깁니까? 다 얘기하고, 주님 내가 이렇고 내 감정이 이렇고 역시나 나는 아직도 육신에 이런 것들이 남아있고, 하나님 앞에 친밀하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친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은 날마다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비밀, 그 하나님의 진리들을 우리에게 공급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창조되었는지, 또 누구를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 또 누구의 도움으로 살아야 되는지를 날마다 성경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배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입니다. 근데 그 가지가 포도나무에서 떨어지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말라버린다 그랬어요. 그게 말라, 마른 거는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이제 풀에 살라버린다고 그러잖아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과 붙어 있도록 하려고 예수님이라고 하는 너무나도 좋은 중보자를 우리 가운데 보내어 주셨고요. 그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이제 연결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보니까 친구가 되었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지난주에는 우리가 풍요로운 열매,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려고 주님께서 그렇게 하셨다고 그랬는데, 여러분, 그 풍요로운 열매의 실체가 무엇일까요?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것이 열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를 그냥 아무렇게나 어떻게 지나가다가 만나서 친구가 된 관계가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십육 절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우리가 막 쇼핑하듯이 여러 신들 중에서 예수님을 고른 게 아닙니다. 내가 상태가 좀 괜찮고 나는 좀 가시가 좀 덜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다가오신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여전히 가시나무 숲에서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 울부짖고 있을 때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던 그때에 주님을 사랑하는 누군가가 보고 그 사랑을 전함으로 그 관계가 출발하게 되는데, 이 모든 배후의 감독이 하나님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내가 너를 택했다. 내가 너를 찜했다. 너는 나의 친구가 될 거다. 여러분, 이게 은혜예요. 이게 은총이에요. 신의 은총입니다. 우리가 픽을 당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백성이 되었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부터 우리의 자존감을 누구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새 생명을 얻게 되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제 주님과 친구가 되었기 때문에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셔야 됩니다. 놀라운 점은 뭐냐면 예수님과 진짜 친구가 된 사람은요, 반드시 사랑하는 사람이 됩니다. 종종 안타깝지만 교회에 이렇게 가보면 오히려 일반 사람보다도 더 뭔가 갇혀있고 가시가 돋쳐있고 오히려 눈을 오히려 더 표독스럽게 뜨고 이거 하나 안 하나 보자, 그런 식으로 하는 사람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크리스마스 준비할 때 교회를 엉망진창 만들고 싶으면 누가 잘못했는지를 찾아내면 된대요. 누가 마이크 세팅을 이렇게 한 거야? 누가 이걸 갖다가 미리 준비를 안 한 거야? 누가 가사를 미리 전달하는 거야? 그거 찾다 보면 이제 교회가 해산된다는 거죠.
뭘 말하는 것 같습니까? 본질을 놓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사랑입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은 예수님하고 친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하고 비밀이 없잖아요. 죄도 맨날 주님 앞에 나가서 용서를 받고 깨끗게 하려고 애를 쓰잖아요. 그럼 주님은 자꾸 성령의 열매를 맺히게 하잖아요. 좋은 것들을 맺히게, 사랑이, 사랑이 성령의 열매 첫 번째 나오는 것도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믿음, 소망, 사랑 중에서 제일, 제일이 사랑이라고 하는 거 그냥 하는 말씀이 아닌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과 친구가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과의 교제 가운데 사랑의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나는 너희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려, 버릴 거다. 나는 너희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려서 너희들의 진정한 친구, 영원히 변치 않는, 영원히 내 곁에 있을 친구라는 것을 내가 입증해 주었다. 그런데 우리 보고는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너희도 목숨을 버리라고 안 합니다. 너희는 내 계명을 지켜라. 내가 이미 죽었기 때문에 이미 너희는 완전히 새롭게 리뉴얼 되었다. 새 것이 되었다. 관계가 새롭게 되었다. 과거에 어쨌든 어떤 삶을 사는지 어떻게 잘못 살아왔든 상관없어. 내가 그거 알고 너 불렀고 내가 너 가시 알고 내가 살찌면서 너를 안았기 때문에 상관없어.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것입니다. 그래놓고 우리 보고는 너는 사랑해? 그럼 이거 하나만 지켜주면 안 돼? 내 계명을 지켜주면 안 돼? 나의 친구는 내 계명을 지킨단다. 사랑을 실천해라. 사랑해라. 서로 사랑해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해라. 이건 뭐예요? 자기가 아파하면서도 사랑해라 이 말입니다. 사랑 여러분, 전도하는 일, 누군가를 초청하고 누군가를 섬기고 배려하는 일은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우리의 본성을 거스르는 일입니다. 이거는 주님의 사랑을 깨닫지 않고서는 사실은 감당하기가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내가 너희하고 친구 되려고 내가 목숨을 버렸다. 그러니까 너도 나의 친구가 되려면 나에게 받은 그 사랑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주면 안 되겠니? 사랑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사랑의 사람입니까? 판단의 사람입니까? 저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정말 복음이 필요한 세상이라고 생각해요.
너무 사람들의 관계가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교회가 사랑을 보여주지 못하면, 교회가 서로 사랑하지 못하면 그 어떤 일도 행할 수 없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을 정말 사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 저 사람들 저래서 안 돼. 아, 저 사람은 이래서 안 돼. 세상이 이래서 안 돼. 맨날 안 되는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저 사람을 돕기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무엇을 희생할 수 있을까입니다. 여러분, 그 사랑의 한계를 뛰어넘는 것은 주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절대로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또 연예인 중에 한 명이 션인데, 션이 이번에 그 여러분 보셨죠? 팔월 십오일 날 팔일오 런을 이렇게 했었어요. 저도 뭐 하는가 보다. 어, 그래가지고 그거 가지고 이제 독립유공자 가운데 집이 없는 분들을 집을 지어주고, 그건 참 선한 일을 하는구나. 아이고 참 좋은 일이다. 이라고만 생각을 했어요. 근데 하루는 이제 티비에 어, 그분이 이제 그 어떤 프로그램에 나와가지고 자기가 뛰는 거를 이렇게 편집을 해서 보여주더라고요. 팔십일 점 오 킬로미터를 뛰더라고요. 일곱 시간 몇 분에 걸쳐 뛰는데 이분이 오십 대거든요. 그래서 몸 상태가 별로 안 좋았어요. 근데 사람들 옆에 있는 사람들이 막 눈물을 흘려가면서까지 왜 이렇게까지 하냐. 아, 왜, 아, 좀 그만, 이제 저 건강에 이상이 생길 것 같은데 그만, 제발 좀 그만해라. 이제 이렇게 할 정도로 몸이 완전히 축나고 얼굴이 완전히 폭삭 늙어가지고 그 짧은 시간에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계속 뛰는 거예요. 그게 왜 뛰느냐 물어봤더니 독립유공자들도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무모할 정도로 자기의 인생과 자기의 가정과 자기의 생명을 내어 던질 만큼 무모할 정도로 했기에 오늘날 우리가 독립된 나라에서 살고 있는 것 아니냐. 그분들에게 감사의 편지로서 내가 내 몸으로 이것을 실천해서 이거를 갖다가 진정성 있게 전해드리고 싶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거기에 있는 다 불신자들도 많잖아요. 안 믿는 분들도. 근데 다들 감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제가 그 장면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이런 사랑의 사람이 돼야 되는데, 우리의 신앙의 목적이 그냥 뭐 거룩하고 남들보다 깨끗하게 살고 그냥 교회 생활하고 이게 아니라 진짜 사랑을 정말 무모할 정도의 사랑을 실천하면서 사는 사람으로 열매 맺어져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제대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졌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왜 믿으십니까? 예수님하고 왜 친구가 되셨습니까? 오늘 말씀을 듣고 보니 나는 진짜 친구가 맞습니까?
우리가 진정한 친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정말 결실해서 풍성한 사랑의 열매가 맺히는 사람이 된다면 우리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 놀라운 사랑의 열매를 맺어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우리 함께 찬양하시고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시간에 한번 기도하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면 좋겠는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는 목적도 있습니다. 천국을 기업으로 주는 목적도 있지만은 우리로 진짜 사랑의 사람으로 이 세상 살다가 진짜 아름답게 이 생을 마감하고 영생을 누리도록 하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주여, 내가 주님께 받은 그 사랑으로 이 세상을 좀 섬기게 해주시고 이웃을 사랑하게 하시고, 어떻게 보면 사람들은 손해보고 정말 무식하다, 정말 무슨 저런 손해받을 짓을 하느냐라고 말할 정도로의 사랑의 실천들이 믿는 사람들로부터 시작될 수 있도록, 우리가 바로 그 사람 될 수 있도록 우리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포도나무의 가지인 우리가 어떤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친구가 되시려고 자기의 모든 것들을 내어주셔서 하늘 보좌 버리시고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셨고 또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부활하심으로, 말씀대로 부활하심으로 영원히 우리의 친구가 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과 영으로 교제할 수 있습니다. 주님과 어떤 이야기도 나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께 비밀이 없습니다. 죄된 것도 잘못된 것도 하나님 앞에 아뢰 수 있습니다. 그러오니 나를 고치시고 나의 상한 심령 고치시고 나의 안에 있는 가시들을 꺾으시고 하나님, 누군가를 안아줄 수 있고 누군가를 섬길 수 있고 누구에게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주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